조금 해야지.
소비자를 만났을 때 제가 아까 가르쳐드린 마케팅에서도 그러한 마케팅을 설명을 한다라고 했을 때 소비자 못 알아들어요.
음,
소비자 못 알아듣고 소비자는요, 목적은 딱 하나야. 암웨이를 비즈니스 하겠다는 게 아니라 야, 암웨이 제품 좋잖아.
음, 음, 음,
그거 쓸 거야. 라고 하는 케이스예요. 물론 네가 암웨이 하니까 내가 써줄게 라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그건 반가워할 필요는 없고 그건 진짜 반가운 거 아니에요.
음,
암웨이 제품 좋아서 쓴다라고 하면은 좋죠. 그리고 좋아서 쓰는 사람들을 더 좋게 만들어주는 것 중에 하나가 데모예요. 그 사람들에게 내가 지금 이걸 이렇게 썼더니 더 좋더라. 네가 그렇게 썼더니 더 좋더라. 이거를 이렇게 이 사람한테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얘기해주고, 이 사람 들어가지고 야, 이런 경험도 있대.
음,
아까 비타민C도 그렇게 서로 서로 이렇게 전파시켜주는 게 내가 경험이 많아질수록, 내가 소비자가 많아지고 경험이 많아질수록 이게 점점 더 커져요, 바운더리가.
음, 음,
근데 내가 경험이 없어. 없으면은요, 다 신기한 거지. 비타민C가 그래? 비타민C 더 먹어도 돼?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경험이 많아질수록 들으면 금방 알아요.
맞아.
네, 그러니까 경험을 늘려주는 것 중에 하나가 홈미팅에서 모여서, 줌미팅에서 모여서 하는 거고, 그리고 소비자분들에게 가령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해요. 저 사람은, 집사람은 판매를 해봤잖아. 저는 판매를 못 해봤어요. 저 사람한테 들은 얘기가 그거예요. 교차 판매라는 소리를 해요.
교차 판매?
교차 판매. 셔츠를 사러 왔으면 바지도 팔아야지. 바지 사러 왔으면 셔츠 팔고 넥타이도 팔아야지.
그게 교차 판매?
다른 것까지 묶어서 이제 묶음 판매.
어,
네, 묶음 판매를 해야지. 제가 어떤 타입이었냐면요, 누가 치약 하나 달래. 그럼 치약 하나 들고 가서 치약 하나 주고 치약 설명을 해요. 저 사람 나보고 한심해 하는 거야. 치약 하나 달라고 했으면은 치약 한 100개 하고, 치약을 하나만 쓰냐? 여기 쓰고 저기 쓰고 싸놓지? 아니, 치약 원래 하나만 쓰는 거 아닌가? 저는 그 타입이야. 하나 떨어지면은 떨어질 때쯤 사고 타입이야. 저 사람은 그걸 싸놓는 타입이에요. 그리고 화장실이 하나만 있는 집에 살았어. 그러니까 화장실 당연히 하나인 거 아닌가? 저쪽 화장실에는 막 이러더라고요. 그리고 왜 치약만 사면 치약만 있냐고. 거기에 칫솔도 있고 마우스워시도 있고 다 있다며 막 이러더라고. 그런가? <laughs> 그랬어요. 그러니까 교차 판매라는 거죠. 개념을 자체를 못 잡았어요. 그런데 제가 중요하게 생각한 건 뭐냐면 내가 좋아하는 제품들을 늘려가는 거는 중요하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주로 했던 게 뭐였냐면 그 사람한테 제품들을 이런 게 있어라고 보여주는 거를 했어요. 보여주는 건데 제가 처음에 암웨이를 시작을 할 때 아무것도 없는, 돈도 없는, 경험도 없는 총각. 세탁을 내가 혼자 하긴 하고 내가 다 하긴 했지만 내가 누군가한테 제품을 보여주고 뭐 할 수 있는 없어.
음,
거기다가 돈이 있어 본 적도 없고 부자였던 적도 없기 때문에 통도 작아. 그러니까 뭐를 해요?
여기다가 혹시 뺏길까봐, 뺏기면 이거 아깝잖아. 그때도 2,000원, 지금도 2,000원. 뺏기면 아깝잖아. 크게 써놓는 거야. 이무종 핸드폰 번호 그때 017-420-6524 거기 써가지고 이거를 안 뺏기려고 가서 보여주고 이거를 이런 것도 있어요 라고 설명을 했어요. 그리고 이거를 달라고 그러면은요 <laughs> 아까워. 그래가지고 이게 너무 아까우니까, 돈이 없어서 너무 아까우니까 진짜 냄비 뚜껑 안 만들려고요. 별쇼를 다 했어요. 여기다가 제가. 이거 그냥 주면 어떻게 되죠? 관심 없는 사람한테 그냥 주면은요, 이거 굴러다니다가 바로 쓰레기로 가요.
냄비 받침대.
파지로. 파지 할머니들 좋아하시겠지. 바로 파지로 가요. 내가 내 돈 주고 산 내 자료라고요. 내가 왜 그걸 파지로 만들어야 돼? 그래서 이거를 설명을 해야 돼. 근데 이런 자료들도 좋죠. 한 장 주는 거 좋아요. 그런데 기회가 생길 때마다 많은 제품이 있어라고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이거를 가지고 이 안에서 누군가에게 5분 안에, 누군가에게는 1시간 안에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어저께 비즈니스 플랜을 소개해달라고 나랑 대화가 안 되는 사람이 번역기로 해서 나랑 얘기를 해서 한국말이 되는 사람을 데리고 왔어요. 자, 대화가 안 되는 사람이었다고 했잖아. 내가 러시아에 갔을 때 거기 세미나에서 나를 알아봤어. 근데 내가 그 사람을 그때까지도 몰랐어요. 그리고 다시 한국에 왔는데 한국에 또 왔대. 근데 그때 본 것 같긴 해. 거기에 2천 몇백 명, 거의 3,000명 모이는 상황에서 나는 초대된 사람이었고 그 사람은 그냥 객이었는데 내가 어떻게 알아요? 근데 그 사람이 왔는데 한국말 지금도 못한단 말이에요. 두 부부가. 근데 한국에서 비즈니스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대놓고 그랬어. 한국말 배워. 배워. 그랬는데 한국말을 못 배울 거면 빨리 한국말 하는 사람 찾아 그랬어요. 찾아온 거야. 마케팅 플랜 설명해달래요. 그래서 영상 올렸잖아요. 다단계 피라미드 차이점만 간단하게 설명한 다음에 카탈로그 쭉 훑었어요. 그 뒤에 영상을 제가 잘랐는데요. 그 사람한테 제가 설명할 때 가만히 보면은요, 다이어트에 대해서는 계속 다 끊어요. 왜 끊었게요? 그 사람 실제로 다이어트에 관심이 무지 많은 사람이고 다이어트 잘못된 다이어트에서 얼굴이 이렇게 처진 게 그냥 보이거든. 내가 관찰력이 좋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따로 들어가야 돼. 그래가지고 설명을 카탈로그 설명만 40분을 했어요. 엄청 빨리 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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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단하게 찍고 넘어간 다음에 앞에서 한 10분 정도 다단계 차이점, 뒤에서 10분 정도 사업 설명을 10분 했어요. 근데요, 오늘 전화 와가지고 나 회원가입을 해야 되는데 자기가 혼자 회원가입이랑 다 찾아 혼자 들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빨리 제품 사야 된다고. 자, 우리가 마케팅 어떻게 하면 돈 벌어, 어떻게 하면 돈 벌어, 회원가입 몇 명 해야 되고 마켓 돈 어떻게 주고 이렇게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죠. 근데 돈을 주는 원천이 어디 있냐고요. 제품이에요. 제품인데 내가 데모를 하나 보여주고 하나, 암웨이가 그거 하나인 줄 알아. 암웨이는 치약만 파는 줄 알아. 그런 사람 혹시 못 보셨어요? 암웨이는 화장품이 없는 줄 알아. 암웨이는 정수기만 있는 줄 알아. 이런 사람 못 보셨냐고요.
많지.
그게 왜 그러냐면 이 초이스를 가지고 그 사람에게 설명을 안 해서 그래요. 그럼 이 설명 때문에 제가 A7070 때 읽기 했잖아요. 물론 거기에 들어가 있는 이 설명이 굉장히 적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죠? 이거랑 사이트를 보고 묶어서 뭐 하라고 했잖아요. 근데 안 하고 계시잖아요. 찔리시죠, 많이. 사이트에 훨씬 더 잘 나와 있어요. 근데 사이트에 있는 건 사이트에 있는 거고 관심도 없는 사람이 사이트 훑어볼 것 같아요? 이게 사람이 되게 웃기는 게요. 아무리 핸드폰에 많은 정보가 있어도 이 핸드폰에 들어가 있는 정보는 내가 다 취할 수 없는 정보가 있어요. 내가 검색을 해서 궁금해서 검색을 찾지 않으면 이건 내 게 아니야. 맞죠? 그런데 이런 페이퍼는 달라요. 이게 오감이라고 있어요. 오감 중에서 촉감과 시각을 같이 갈 수 있어요. 거기다가 내가 말을 하잖아. 그러면은요, 청각까지 같이 가요. 물론 여기서 냄새는 못 맡지. 그죠? 그러면 이거를 가지고 그 사람의 오감 중에서 최소한 3개를 건드릴 수 있는 거야. 어떻게 3개? 촉감과 시각과 청각을. 그걸 누가 건드리는 거냐고요. 내가. 암웨이 치약 하나밖에 없는 사람들한테 암웨이에 이렇게 많은 제품이 있어. 그 사람이 관심 가질 만한 부분들, 이 많은 항목 중에서 한 가지라도 쓱 훑어줄 수 있으면요. 어머 그거 써야 되는데. 어머 그거 써야겠다. 어머 그거 줘봐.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카탈로그 설명을 해야 돼요. 제가 오늘 카탈로그 설명을 사실은 이렇게 돌려가면서 하게 하려고 했었어요. 그런데 다른 얘기가 이제 워낙 있어가지고 못했죠. 그러면 그 영상에서 제가 카탈로그 설명을 처음부터 끝까지 가는데 40분 걸렸단 말이에요. 포인트만 타타타타탁 찍고 넘어간 거예요. 가능하시겠어요? 불가능할까요?
저는 했는데 왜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하실까요?
일단 말을 그렇게 빠르지 못해.
안 배웠으니까.
그 제품을 봤을 때 기억이 안 나. 뭔지를 몰라. 기억이 안 나거나 뭔지를 모르거나 또 상대방한테 어떤 포인트로 연결을 해야 될지를 몰라. 자, 내가 제품을 모르기 때문에 포인트의 다양한 포인트를 모르고 그 사람을 파악이 안 되기 때문에 내가 그 사람한테 어떻게 연결시켜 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 두 가지를 다 해결해야 되는 거야, 사실은. 첫 번째는 제품에 대한 나의 지식이 늘어나야 된다. 두 번째는요, 그 사람을 파악해야 된다. 그 사람 파악에서 중요한 문제. 어떻게 파악해야 되죠? 아까 처음에 들어왔을 때 얘기한 거 있죠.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본다고.
음, 음, 음.
중요한 거 다 빼먹는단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사람을 볼 때도 그래요. 누군가는 저를 보면은요, 제 훤한 맞박을 보면서 그래요. 어우, 잘생겼다. 어르신들 그래요. 그래, 누군가는 보면은요, 심어 이런단 말이에요. 보는 시각이 완전 다르잖아요. 내가 긍정적으로 볼 거냐 부정적으로 볼 거냐. 모든 사람에게 긍정과 부정이 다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 사람의 갖고 있는 긍정적인 측면을 끌어낼 수 있다면 도움이 되는데, 그 끌어내려면은요, 해야 되는 게 있죠. 제가 이제 돌격대장을 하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그렇게 하면 사람은요, 빗장을 치게 돼 있으니까. 돌격대장을 하지 말고 뭐라 그랬죠?
웃어야지.
웃어야 되죠. 웃은 다음에.
막
저처럼 저를 만나러 오는 목적이 뚜렷하지만 그렇지 않은 다른 이면을 빨리 캐치할 수 있는 눈치라도 있으면 좋겠지만 그건 많지 않아요. 눈치 뒤질락이 없단 말이에요. 인정하시죠? 네, 많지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결할 거냐는 거죠.
상대방의 말을 많이 들어야 되겠지?
자, 제 어제 영상을 보시면 알아. 제가 뭐를 하고 있나. 내가 대화를 하면서 그 사람을 끌어낸다고요. 그 사람이 도대체 무엇을 알고 있나, 무엇을 모르겠나 자꾸 질문해 나간다고. 질문해 가면서 대화를 말을 시켜요. 그러면 실제가 나와. 어떤 오해를 하고 있는지가 나와요. 근데 그걸 하면서 나는요, 그 사람부터 파악 다 하고 있잖아. 그 사람의 건강 상태가 전부 다 파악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제품 얘기를 하면서 그 사람한테 꼭 필요한 거를요, 숨겨놓잖아요. 숨겨놓고 본인이 모를 것 같아요? 내가 언급하다 말아버리는데?
음,
그걸 계속 반복하고 있는데? 알아요. 그 뒤에 다 물어보잖아요.
음,
근데 어쨌건 그 사람이 진짜 아는 거를 질문을 통해서 알고 그 다음에 설명을 해줘야 돼. 근데 질문을 안 하신다고. 내가 하고 싶은 얘기만 한단 말이에요. 그럼 파악이 안 돼요. 그리고 내가 제품을 모르면 그 사람한테 맞는 제품을 설명할 수가 없어. 그리고 이 많은 제품 안에서 그 사람한테 맞는 것만 딱딱 집어 설명할 수도 없어요. 근데 그렇게 해도 안 돼요, 이것도. 훑어줘야 돼요. 이런 것도 있어, 이런 것도 이런 것도 있어. 최소한 이름만이라도 훑고 지나가야 돼요. 그래야지 그 사람이 암웨이에 다양한 제품이 있구나 라는 걸 알게 돼. 오, 이거 우리 남편한테 괜찮겠는데? 근데 그냥 대뜸 가가지고 오늘은 암웨이 제품 카탈로그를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세요. 그러고 세티니크 moisture 컨디셔너, 세티니크 glossy repair 샴푸 이러면은요, 그 사람은 뭐하죠? 벌써?
됐어.
딴 데 가요.
그러니까 됐어. 됐어.
어저께 촬영할 때 제가 여기를 촬영하느라고 손만 찍었지만 손만 찍은 거 말고요. 저는요 이러면서 계속 하는 게 있잖아요. 아이 컨택 하잖아요. 이걸 다 하셔야 돼. 자, 그러면은 내가 뭐를 해야 되죠? 이거를 진짜로 훑어야 돼요. 그래서 H107가 읽기 시켰던 거야. 이걸 다 훑어야 돼요. 훑으면서 뭐를 해요? 그 사람하고 여기로 끌고 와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시키려고 했던 거야. 이거 설명하는 거. 다 하실 거죠?
할 거야.